환장의 급식 몰아보기.
아싸! 급식 시간! 나 오늘 진짜 급식 시간만 기다리면서 살았단 말이야. 어서 오늘의 밥은? 응? 뭐야? 오늘의 밥은? 뭐야? 아, 내 급식빵 어디 갔어? 뭐야? 선생님! 오늘 급식은요? 에? 조리사 선생님들이 오늘 많이 아프시다고요? 그래서 오늘 이거 빵이랑 주스만 나온 거예요? 네. 안 돼! 오늘 원래 함박스테이크랑 스파게티 나오는 날이란 말이에요. 아, 나 진짜 그것만 생각하면서 줄넘기 열심히 했는데. 이거야말로 눈물 젖은 빵이구나. 아, 소보로 빵 다 떨어져. 아, 목 막혀. 내 함박스테이크. 야, 김민수. 근데 너 오늘 보니까 줄넘기 쌩쌩이 잘하더라. 너 원래 줄넘기 나보다 못했잖아. 태권도 사부님이 가르쳐주셨다고? 너 태권도 어디 다니는데? 백호 태권도? 아, 거기 새로 생긴대. 야, 거기 태권도 말고 또 재밌는 거 많이 해? 피구? 야, 그건 저기 금호 태권도에서도 해. 막 영화데이나 캠프 가고 그런 거 없어? 오, 포인트 모아서 시장도 한다고? 헉, 대박. 나도 엄마한테 보내달라 해야겠다. 아, 근데 나 이거 하나 갖고 안 되는데. 쌤, 빵 남은 거 더 없어요? 아, 어떡해. 딱 한 수밖에 올 수가 있어. 야, 민지야, 너 오늘 학교 끝나고 뭐해? 아, 학원 늦게 가네? 아, 아이, 잘했어. 야, 그러면 우리 학교 끝나고 학원 가기 전에 편의점 가서 불닭이랑 삼각김밥 먹고 가자. 그래, 그래, 좋아. 내가 너 청소 끝나는 거 기다릴게. 아, 벌써 이렇게 다 떨어져. 아, 다 먹었다. 나는 아직도 배고프다. 쌤, 이거 빨대랑 비닐 어디 버려요? 환장의 급식. 아, 너무 배고파. 아, 빨리 밥 먹어야지. 오늘의 급식은? 잠깐만요. 이거 뭐예요? 고기가 하나도 없어요. 채소밖에 없잖아. 아, 오늘 지구의 날도 아닌데 왜 채소밖에 없어요? 에? 사람들이 채소데이 해달라고 했다고요? 왜 맨날 나만 환장의 급식이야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아, 고사리 나 이거 진짜 안 좋아하는데. 그나마 내가 좋아하는 시금치부터.
그래도 시금치는 고소하네. 아, 고사리. 아, 땄어. 아니, 저 이거 명절 때 비빔밥 만들 때도 빼달라고 한단 말이에요. 아, 이건 더 싫어. 도라지. 아, 그나마 흐물흐물하진 않네. 근데 샐러드에 왜 샐러드 소스가 없어요? 너무 써. 점점 말이 없어진다. 아니, 샐러드 소스 좀 주세요. 개인기 하나 하면은 하나씩 준다고요? 그런 게 어딨어요. 하, 알겠어요. 그럼 피카츄 흉내를 내볼게요.
피카츄! 피카피카!
어때, 비슷했죠? 주세요. 안 돼요? 아, 그러면 또 있어요. 파이리.
파일!
파이! 파이! <laughs> 불쌍해서 하나 주시겠다고요? 예, 감사합니다. 올리브유 획득. 오, 파프리카. 아, 시금치가 제일 맛있는데 시금치 끝나버렸어. 아, 근데 뭐 마실 거 없어요? 아, 저 개인기 또 할게요. 이번에는 이상해씨.
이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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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상.
아, 이걸로 안 된다고요? 그럼 하나만 더 할게요. 잉어킹.
잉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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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잉어.
<laughs> 아, 사과 젤리를 획득했다. 감사합니다. 아, 이거 두 개 진짜 먹기 싫은데. 야, 민지야, 이것 좀 나 대신 먹어주면 안 돼? 야, 김민수, 흑기사 좀 써주라. 나 이것 좀 먹어줘. 다들 싫대. 아, 이것도 개인기 하면은 혹시 먹어주나요? 응? 좋아요. 그러면 내 개인기 뭐하지? 응. 어쩔 TV 노래를 불러볼게요. 1, 2, 3, 4. 어쩔 TV 저쩔 TV 안물 책사 안물 걸사 기절 칠판 어쩔 사물함 쿠쿠리 빙뽕 그만 좀 하죠. 다섯 번 말했죠. 아, 센 말은 하나도 안 들리죠. 쉬는 시간 정말 쏙쏙 골라 들리죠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하나는 제가 먹을게요.
마지막 도라지 그냥 한 입에 넣고 빨리 먹어버리자.
마지막 도라지 그냥 한 입에 넣고 빨리 먹어버리자.
아,
아, 밥이 필요해. 여러분, 앞으로는 채소데이 이런 거 신청하지 마세요.